남으로, 남으로 내려가자. 사계절 맑고 푸른 청죽의 생태도시 담양으로 떠나보자. 그곳 누정이 즐비한 천혜의 공간에서 가사를 만나보자. 그 가사 만나거든 우리 말결, 우리 정서, 우리의 시심을 마음껏 느껴보자.
희망의 땅 남도. 조선정치 현실의 불합리와 인륜의 배반 등은 의리와 지조를 중시한 선비들의 남역행을 가속시켰다. 남으로 내려온 선비들은 담양을 중심으로 누정을 건립하여 후진 양성과 시문 창작을 주도하였다. 그 가운데서도 우리의 사상과 감정을 아름답게 표현한 시가 있으니 다름 아닌 가사문학이 그것이다. 한시의 맛과는 또 다른 풍미, 우리 글로 쓴 우리의 시, 그런 가사의 산실이 바로 담양이다.